토리노의 수의 정말 예수의 흔적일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 세계에서 가장 신비한 유물 중 하나로 불리는 토리노의 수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천은 이탈리아 토리노 대성당에 보관되어 있으며 많은 사람들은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처형된 후 시신을 감쌌던 진짜 수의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천에는 정말 놀라운 것이 남아있죠. 바로 한 남성의 얼굴과 몸의 윤곽이 마치 사진처럼 선명하게 찍혀 있다는 것입니다. 이 형상은 어떻게 생긴 걸까요? 그것도 수백 년 전에 처음으로 대중의 관심을 끈 건 천팔백구십팔 년 한 이탈리아 사진사가 수의의 사진을 찍었을 때였습니다. 사진의 네거티브를 현상하자 한 남성의 얼굴이 선명하게 드러난 것입니다. 이후 사람들은 이 형상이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일 수 있다며 열광했습니다. 하지만 과학계의 시선은 좀 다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수의의 일부를 방사성 탄소 연대 측정으로 분석한 결과 중세시기인 천이백육십 년에서 천삼백구십 년 사이에 만들어진 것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로 인해 위조된 유물이라는 주장도 힘을 얻게 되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의에 새겨진 형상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어떤 안료도 사용되지 않았고 직물의 표면에만 아주 얇게 변색이 발생했다는 점에서 당시 기술로는 설명하기 어렵다는 반론도 나옵니다. 또한 수의 속 이미지에는 채찍 자국, 못 자국, 옆구리의 창 자국까지 정확히 묘사되어 있어 단순한 예술작품이라기엔 너무 정교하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이 수의는 과연 진짜 예수의 흔적인 걸까요? 아니면 누군가에 의해 만들어진 신앙의 상징일까요? 정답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토리노의 수의는 수세기 동안 수많은 사람들에게 질문을 던지고 믿음을 시험하게 한 역사적 미스터리임은 분명합니다. 궁극적으로 중요한 건 이 수의가 우리를 믿음과 과학, 역사 사이에서 생각하게 만든다는 점 아닐까요?